놀라운 소식이다. PBA 투어의 최전선에서 지난 시즌까지 이어진 외인 강세라는 견고한 성벽이 마침내 무너지기 시작했다. PBA 투어 역사상 처음으로 단일 대회 8강에 한국 선수 5명이 동반 진출하는 전례 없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는 단순한 숫자의 기록이 아니다. 그동안 16강, 8강이 문턱을 넘지 못하고 좌절했던 수많은 한국 선수들의 염원이 응축된 결과이며 팬들이 오랫동안 목말라 했던 토종 우승에 대한 갈증을 해소할 결정적인 기회로 다가왔다. 특히 전세계 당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이번 4차 투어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한국 당구의 위상을 재정립하고 PBA 투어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서사시의 서문을 열었다. PBA 무대가 창설된 이래 한국 선수들이 1억 원의 우승 상금을 놓고 경쟁하는 최종 결승전 무대에 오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했다. 그러나 이번 4차 투어 8강전은 PBA 출범 이후 가장 많은 수의 한국 선수들이 준결승 진출을 놓고 벌이는 코리안 더비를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둘러싼 모든 충격적인 디테일과 극적인 반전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김준태와 이승진이 16강에서 펼친 경기는 단순한 당구 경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고 끊임없이 몰아치는 심리적 압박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을 보여준 한편의 드라마였다. 특히 김준태는 이상대와 맞붙어 그야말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혈투를 벌였다. 첫 세트에서 9이닝 만에 15대 7로 가볍게 리드하며 순조롭게 출발하는 듯했으나 2세트에서 이상대의 폭발적인 득점력에 밀려 5시 15분으로 압도당했다. 마치 기세 싸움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내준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3세트에서 3이닝 만에 15대 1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다시 승기를 잡으며 김준태는 자신의 저력을 과시했다. 하지만 당구의 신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4세트에서 10시 15분으로 패하며 경기는 풀세트 접전으로 이어졌다. 승리를 눈앞에 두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 상황. 그 순간의 심리적 부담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김준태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스스로에게 이것이 마지막 기회다 라고 되뇌며 5세트에 임했다. 그리고 7이닝 만에 11대 5라는 점수로 신승을 거두며 8강 진출을 확정지었다. 그의 승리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위기 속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강철 멘탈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마찬가지로 이승진의 경기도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치열한 승부였다. 낮 12시에 시작된 16강전에서 그는 16강 돌풍의 주역 정대식을 상대로 경기에 나섰다. 1세트를 15대 3으로 승리하며 이변의 희생양이 되는 듯했지만 2세트를 12시 15분으로 내주며 경기는 다시 안개 속으로 빠졌다. 3세트와 4세트에서 승패를 주고받으며 세트 스코어 2대2. 두 선수 모두 지쳐 보였지만 그들의 눈빛에서는 승리에 대한 강한 열망이 느껴졌다. 특히 이승진은 마지막 5세트 6이닝 만에 11대 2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경기를 마무리하며 8강행을 가장 먼저 확정했다.
그의 승리는 압박감 속에서 터져나온 7점짜리 마지막 한 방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PBA 투어에서 단 한 번의 스트로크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는 경우는 흔치 않다. 이승진은 바로 그 한 방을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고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 두 선수의 극적인 승리는 단순히 8강 진출을 넘어 한국 선수들도 외인들의 막강한 기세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다. 이는 향후 한국 선수들의 PBA 투어 전체 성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최성원과 강민구의 경기는 김준태와 이승진의 경기와는 또 다른 의미를 가졌다. 최성원은 마치 클래스의 증명이라도 하듯 최원준 이를 상대로 세트 스코어 3대0이 완승을 거뒀다. 특히 1세트를 단 3이닝 만에 15대 0으로 승리하며 퍼펙트 큐에 가까운 경기를 펼쳤고 3세트까지 포함해 에버리지 3.0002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했다. PBA 투어에서 3.0002 에버리지는 결코 쉽게 달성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다. 이는 최성원 선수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완벽한 컨디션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반면 강민구는 투혼의 승리를 보여줬다. 그는 하비에르 팔라손을 상대로 1세트를 내준 뒤 2, 3세트를 가져오며 역전에 성공했으나 다시 4세트를 내주며 풀세트 접전을 벌였다. 그에게는 1년 만에 8강에 오르는 절실함이 있었다. 그리고 그는 5세트에서 11대 6으로 승리하며 그 절실함을 증명해냈다. 강민구의 승리는 단순한 역전승을 넘어 PBA에서 가장 강력한 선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팔라손을 상대로 얻어낸 것이기에 더욱 의미가 깊다. 이 두 선수의 경기는 한국 선수들의 경기력이 얼마나 다양하고 깊은지를 보여줬다. 한 선수는 무결점의 기술력으로 상대를 압도하고 다른 한 선수는 투지와 정신력으로 난적을 제압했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한국 당구의 힘을 세계에 알리고 있다. 또한 이들의 승리는 8강에만 가면 외인들에게 패한다는 오랜 패배의식을 깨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들의 성공적인 진출은 다른 한국 선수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 하지만 이번 4차 투어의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단연 김현우 1위 랭킹 킬러 행보였다. 그는 32강전에서 PBA 랭킹 1위 다비드 마르티네스를 3대 0으로 완벽하게 제압하며 당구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PBA 투어의 판도를 흔들 거대한 지진이었다. 하지만 그의 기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16강에서 그는 튀르키예 당구 전설 세미 사이그너를 상대로 다시 한번 드라마를 만들어냈다. 첫 세트를 5시 15분으로 내주며 불안하게 출발했으나 2세트와 3세트를 연달아 가져오며 2대1로 역전했다. 그러나 사이그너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였다. 4세트를 9시 15분으로 패하며 경기는 다시 팽팽한 2대2 동점 상황이 되었다. 긴장감은 극에 달했다. 마지막 5세트 스코어 6대8로 패색이 짙어 보이던 순간 김현우 1은 끝내기 5점타를 터뜨리며 기적적인 역전승을 거두었다.
그의 마지막 뱅크샷은 단순한 기술의 영역을 넘어선 영혼이 담긴 스트로크였다. 이 두 번의 승리는 우연의 일치가 아니었다. 그의 공격적인 스타일과 강철 같은 멘탈이 결합된 결과였다. 이러한 남자부 선수들의 활약과 함께 LPBA 투어에서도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주목받고 있다. 특히 PBA 투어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른 김상아 선수의 이야기는 팬들의 기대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멘탈을 겸비한 선수로 평가받는다. 1999년생인 그녀는 20대 중반의 나이에 이미 LPBA 투어의 유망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투어 초반부터 압도적인 기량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으며 첫 우승 상금으로 2.000만 원을 획득하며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누적 상금은 4차 투어 기준 약 5.000만 원에 달하며 이는 LPBA 투어 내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기록이다. 김상아 선수는 LPBA 투어의 미래를 이끌어갈 재목으로 평가받으며 그녀의 활약은 남자부 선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제가 되고 있다. 남자부와 여자부 선수들이 동시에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은 한국 당구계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다. 이제 이 모든 드라마틱한 승리의 순간들은 준결승 진출을 향한 새로운 관문 앞에 놓였다. 이승진은 로빈슨 모랄레스와 김현우 이른 응우옌뜨가인지엔과 맞붙는다. 또한 최성원은 지난 시즌 자신을 꺾었던 모리 유스케와 설욕전을 펼치게 되며 김준태와 강민구는 한국 선수들 간의 형제 대결을 벌이게 된다. 이 모든 경기는 단순한 당구 경기를 넘어 한국 당구의 자존심과 미래가 걸린 중대한 승부다. 드디어 이번 주말 역사적인 반전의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8강에서 승리하는 한국 선수들은 준결승전에서 7전 4선승제의 혈투를 벌여 결승행을 확정하게 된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승상금 1억 원의 주인공이 탄생하는 순간 한국 당구의 새로운 시대가 공식적으로 선포될 것이다. 이번 4차 투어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다. 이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외인의 독주를 막아내며 젊은 선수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희망의 서사시이다. 김상아 선수가 여성 당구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듯이 남자 선수들의 이번 활약은 모든 한국 당구 팬들에게 잊지 못할 짜릿함을 선사할 것이다. 과연 누가 이 역사적인 승리의 주인공이 될까? 우리 모두의 시선이 고양 킨텍스 PBA 스타디움으로 향하고 있다. 과연 한국 선수들은 역대 최다 8강 진출이라는 기록을 넘어 시즌 첫 우승이라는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까? 외인들의 강세 속에서 움츠렸던 한국 당구 팬들의 가슴에 다시 한번 뜨거운 불을 지필 수 있을까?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이 기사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